안녕하세요. 오늘은 체중 감량과 건강 개선에 효과적인 식단, 키토제닉 다이어트, 일반적으로 케토 다이어트로 알려진 식단에 대해 알아보기로 할게요. 키토제닉 다이어트의 핵심은 낮은 탄수화물 섭취입니다. 일반적으로 하루 탄수화물 섭취량을 총 에너지 섭취의 약 5에서 10%로 제한합니다. 이는 대략 20에서 50g에 해당하죠. 이 식단의 또 다른 특징은 고지방입니다. 전체 칼로리의 약 70에서 80%를 지방에서 얻어야 합니다. 또한 적당한 양의 단백질 섭취가 필요합니다. 전체 칼로리의 약 20에서 25%가 단백질로 이루어져야 하죠. 키토제닉 다이어트의 목적은 몸을 케토시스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. 이는 몸이 지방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하는 대사 상태를 말합니다. 이 식단은 체중 감량, 혈당 조절, 심지어 일부 만성 질환의 위험 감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니므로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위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케토 다이어트를 위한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또 만나요.